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는데 그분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고 그분의 옷은 빛처럼 하얘졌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네, 오늘 저희 복음 말씀 들었는데 오늘 저희가 들은 복음은 그 거룩한 변모라고 해서 굉장히 좀 들어보신 분들은 좀 이렇게 익숙하신 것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 복음 말씀 들으면서 과연 우리는 예수님께 무엇을 받고 싶어 하는지, 우리가 예수님께 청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미사를 봉헌하고 이렇게 성당에 나와서 우리가 예수님께 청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오늘 복음과 함께 생각해보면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